네, 저쪽이 원적산 정상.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네, 세일고등학교 0.6km, 마가의 다락방 0.6km, 원적정이 0.8km. 네, 이쪽으로 걸어갔고요. 네. 7시 46분에 도착해서 이제 8시에 다시 출발하는데요. 지금도 네이버에서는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그 홈페이지 지도에는 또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 지도를 믿고 이쪽으로 이제 향하는 겁니다. 아휴, 벌써 선곡인가? 그 여기서 시작한 지 벌써 1시간 경과했습니다. 아, 확 내려가네. 아이고, 이럴 수가. 예, 저쪽이 저게 청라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예. 바다가. 예. 아, 어디 보자. 하하. 예. 바다가 보이는구나, 바다가. 바다가 보여. 아이고, 이 경사 봐라. 가는 건 좋은데 혹시 뭐 코스가 잘못됐다고 해서 다시 올라오는 일은 없도록 좀 그런 일만은 좀 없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이렇게 쾌청하진 않지만 그래도 바다도 잘 보이고, 근데 인천도 기본적으로 다 아파트네요, 아파트. 예, 46분에 도착해서 8시에 출발합니다. 지금 뭐 제일 좋기로는 이제 오전 중에 다 걷기를 마치는 건데 뭐 오전까지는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 예. 산이 이렇게 높지는 않은데 이제 그 면적이 작아서 그런지 마지막 급경사가 항상 이렇게 좀 있네요. 특징이 요 지역의 산들은. 아이고.
왜 네이버하고 이 홈페이지하고 루트가 다를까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랬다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네이버에 지금 표시되어 있는 대로 코스였다가 지금은 바꿨나? 아휴, 계속 또 혼란을 초래하죠. 모르겠습니다. 가봅시다. 구경도 구경이고 뭐 운동하는 게 더 주 하나의 목적이니까. 예, 벌써 지금 아침에 이른 시간이고 불과 1시간 걸었는데도 막 온몸이 축축합니다 지금. 예. 워낙 더운 거죠. 더 더워질 거고. 예. 이걸 어떻게 올라가, 이걸 다시. 예. 다시 올라가는 일은 없어야 되는데. 예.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 네, 마가의 다락방. 둘레길. 아휴. 아, 이쪽으로도 길이 있구나. 이쪽으로도 코스가 좋네. 일단 이쪽으로 가겠습니다.